안동MBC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농촌에서 소규모 지역 공동체 내 감염 확산이 비상이라는 소식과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외식업계에서 안심식당 지정으로 돌파구를 찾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순복음 대전 우리교회발 코로나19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들어 대전 대덕구 법동에서 순차적으로 확진된 70대 3명은 감염 경로가 미궁이었는데 역학조사 결과 이 중 1명이 순복음 대전 우리교회 확진자와 지난 18일 접촉했던 겁니다. 교회발 N차 감염이 속속 확인되면서 관련 확진자는 모두 19명으로 늘었습니다.
266번으로 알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있었던 동선들을 지금 다 파악하고 있거든요.
대전에서는 인동 생활체육관 배드민턴 동호회 확진자와 접촉한 50대 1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해당 체육시설 관련 확진자는 10명으로 늘었고, 또 대전 사정동 웰빙 사우나 직원과 접촉한 60대 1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이곳 역시 관련 확진자가 모두 5명으로 늘었습니다. 천안에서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지역사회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인구 2만 2천여 명의 천안시 성거읍에선 지난달 25일 이후 송남리에서 4명, 바로 옆 천흥리에서도 6명 등 모두 10명이 확진됐지만 아직까지 정확한 감염 경로는 파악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감염 경로를 정확히 역학조사 중에 있고요. 대체로는 저희가 방문 판매에 연관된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면서 집중적으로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일부 교회와 동호회, 다중이용시설 등 코로나19 지역사회 2차 전파를 가져올 수 있는 소규모 거점들이 늘어나면서 방역당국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
청주에서 고깃집을 운영하는 이은수 씨는 코로나 장기화에 대비해 안심식당에 맞게 운영 방식을 개선했습니다.
위생적 수저 관리는 어떻게 하시는 건지 좀.
저희는 지금 뭐 수도통 예전에는 썼는데 지금은 다 안 쓰고요.
네, 여기 네네. 아, 없으시네요, 지금?
예.
칸막이를 새로 만들고 손님이 직접 가져다 먹는 셀프바도 줄였습니다. 주인 입장에서는 손이 더 바빠졌습니다. 아예 테이블을 줄이는 곳도 생겼습니다. 최근 가게를 옮긴 이 음식점은 기존보다 테이블 수를 30% 이상 줄이고 이용자 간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 가림막을 아예 인테리어로 활용했습니다.
다 뺐어요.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게 더 현명한 것 같더라고요. 손님들도 더 부딪히지 않고.
평일 점심시간, 취재팀이 실제 안심식당을 이용해봤습니다. 방문록 작성과 발열 체크는 기본, 종업원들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일합니다. 손님마다 수저를 따로 가져다주고 음식도 덜어 먹습니다. 지난달 코로나 재확산 뒤 이런 3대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안심식당이 충북에서만 한 달 사이 300곳이 넘게 생겼습니다.
고객들한테 만족도가 더 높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은 했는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안심식당이라고 해도 2m 이상 사회적 거리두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상황. 상대적으로 영세한 일반 음식점일수록 비용 부담으로 엄두조차 못 내고 있습니다.
테이블이 몇 개 없는데 거기서 테이블까지 줄여버리면 뭐 배달을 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가운데 뭐 설치를 한다는 게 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예약제를 도입해 식당 이용 시간을 분산시켜보자고 제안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시간대를 한꺼번에 안 하고 이렇게 시간을 쪼개가면서 10명 뭐 이렇게 소 단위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생존의 기로에 선 외식업계에 안심식당 확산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이채연입니다.